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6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열어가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죽은 줄로만 알았던 요셉이 살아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야곱이 이집트로 내려가는 장면입니다. 처음 야곱은 요셉이 살아있다라는 것을 믿지 않았지요. 자녀들이 아버지 요셉이 살아있어요. 이집트에서 총리가 되었어요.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어리둥절하며 자녀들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증거를 보고 나서야, 요셉이 보낸 수레를 보고 나서야 그 말을 믿게 됩니다. 이후 야곱은 아들 요셉을 보기 위하여 이집트에 내려갈 채비를 하게 되지요. 헤브론을 떠나서 이제 이집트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주의 깊게 보면 야곱이 헤브론에서 이집트로 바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브엘세바에 잠시 머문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야곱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요. 그런데 독특한 표현이 나옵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야곱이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에 성경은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렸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야곱이 하나님을 어떤 존재로 여기고 있었는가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인데, 기억해 보시면 야곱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이 조금 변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기억해 보겠습니다. 야곱이 자기의 집을 떠나는 일, 이번 일 한 번만은 아니었죠. 야곱이 에서를 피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향해 갈 때 그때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서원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저의 가는 길을 지켜주시고 또 제가 안전하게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해주시면 제가 십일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서원합니다. 그리고 야곱이 이제 라반의 집에서 20여 년을 머문 후에 집으로 돌아올 때 성경은 하나님의 이름을 창세기 31장 13절로 이렇게 얘기하죠. 베델의 하나님이라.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하나님이 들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야곱에게 하나님은 어떤 존재였을까요? 지금 당장 내 앞길이 험하고 위험하니까 하나님 나를 살려주십시오. 나를 꼭 지켜주십시오. 하나님은 자기를 지켜주고 자기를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식되었을 겁니다. 이렇게 젊었을 적 야곱에게는 하나님은 자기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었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야곱이 말하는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은 하나님이 어떤 존재라는 것일까요? 베델의 하나님을 통과하여, 다시 말해서 자기 개인을 지켜주는 하나님을 넘어서 아버지 이삭, 아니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어져 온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사실은 야곱이 제사를 드린 장소 브엘세바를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렸다라는 것은 사실 단 일회적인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모든 것을 버리고 나그네가 되었던 아브라함 때부터 브엘세바에서의 제사는 이루어졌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을 받고 나그네가 되어서 가나안 땅에서 굉장히 고생했습니다. 그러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이제 번성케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조금씩 성취되어졌을 때에 그곳에서 감사하며 에셀나무를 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 예배하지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때 이삭은 어린 나이였지만 아버지가 하나님께 드리는 그 감격의 예배를 눈으로 보았을 겁니다. 이삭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를 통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갔지요. 그러나 그랄 사람으로부터 꽤 많은 고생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끝까지 약속을 붙잡고 평화와 화목을 이루며 살아가게 되지요. 결국 브엘세바에 이르러 화평케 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브엘세바에서 주님을 예배하게 됩니다. 그때에 에서와 야곱도 그 아버지의 모습을 보았을 겁니다. 그리고 그 약속이 이제 야곱에게로까지 이어지는 것이지요. 야곱이 젊었을 때는 자기 앞에 놓인 어려움 때문에 자신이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지만 베델의 하나님을 경험한 이후로부터 그의 생각이 달라졌다라는 겁니다. 할아버지로부터 내려온 하나님의 사랑, 그 은혜, 그리고 우리 가족을 통해서 이루시겠다라는 그 약속, 그것을 그가 붙잡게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젊었을 때에는 하나님이 그에게 도구가 되었지만 이제는 자신이 하나님의 도구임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 신앙 고백이 이삭의 하나님에 들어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자신은 130세라는 고령의 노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을 위하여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는 모습을 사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린 후 그날 밤 하나님은 이상 중에 야곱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3절 이하로 야곱에게 앞으로의 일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약속해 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저에게는 조금 이해되지 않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야기하실 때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3절인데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애굽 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기로는 죽었던 아들을 다시 만나기 위해 애굽으로 내려가는 건 사실 기쁜 일인데 왜 야곱이 두려워했을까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랜 세월을 살아본 사람들은 사실 아실 겁니다. 삶에 거쳐 인생의 장막을 옮긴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임을, 게다가 그는 나이도 많았고 그곳이 타향이라면 더욱 힘겨웠을 것입니다. 야곱도 자신의 젊은 시절 그것을 경험하였죠. 그래서 아들 만나러 가는 것이 즐거움일 수도 있지만 두려웠겠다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 두려움을 몰아내고 야곱을 움직이게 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할아버지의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 그 하나님과 우리 가정이 맺은 언약 때문일 겁니다. 나를 통하여 우리 가족이 민족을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 때문일 것입니다. 그가 자신이 하나님의 도구됨을 깨달았을 때에 두려움을 이겨내고 130세라는 고령의 나이였지만 순종하여 애굽으로 내려가게 된 것이지요. 자신이 하나님의 도구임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사역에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길이 때론 야곱처럼 다시는 하기 싫은 나그네 생활일지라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기꺼이 우리는 수고하고 애쓰고 헌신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구가 될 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누렸던 축복을 우리 또한 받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야곱의 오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때로는 고단한 길, 내가 걷고 싶지 않는 길을 걸어갈 수 있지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고단한 걸음, 무거운 걸음은 하나님이 걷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그 가운데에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계속해서 해 나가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의지하셔서 세상을 향하여 내딛는 여러분들의 발걸음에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이집트로 내려가는 야곱을 통하여서 그가 이제는 하나님을 자신의 도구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이삭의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을 부르며 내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가기 위하여서 두렵지만 다시 한번 타향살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야곱을 통하여서 주님, 저희들의 하루하루도 야곱과 같이 때로는 우리의 발걸음이 무겁고 하기 싫은 일을 감당해 나아갈 때도 있지만 그때마다 나를 통하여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오늘 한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마음을 받들어 날마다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 능곡교회 모든 믿음의 식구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사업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